미드나 외국 영화를 보다 보면 한 번쯤 봤을 법한 장면, 그건 바로 주방세제를 물에 풀어서 설거지하는 모습이죠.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수세미에 세제를 짜서 거품을 내는 것과는 조금 다른 생소한 방법인데요. 그런데 여러분은 혹시 주방세제의 뒷면을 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뒷면을 보시면 제품의 상세 설명과 함께 표준 사용 농도라는 것이 쓰여 있는데요. 이에 따르면 놀랍게도 서양에서 하는 설거지법이 세제회사에서 권장하는 방식이었던 거죠. 사실 이 방법은 설거지 양이 워낙 많은 식당에서 흔히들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가정에서 이 방식으로 설거지를 하실 때는 더욱더 간단합니다. 우선 설거지할 때 적당한 크기의 접시나 통을 골라 물을 받아주세요. 이때 따뜻한 물일수록 세균이 잘 죽고 세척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설거지는 되도록 따뜻한 물로 하는 습관을 들여주세요. 자, 다시 돌아와서 받아둔 물의 세제를 2번에서 3번 정도 풀어주세요. 이렇게 물의 양에 따라 희석해서 사용한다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딱 이 정도가 세제회사에서 권장하는 적정 사용량입니다. 주의사항으로는 가끔 이렇게 사용하고 남은 세제물을 여러 번 재사용할 수 있다고 알고 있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한 번 사용한 이후부터는 설거지 오염물질에 의해 세균이 기하급수적으로 번식을 하기 때문에 절대 재사용하지 마시고 매번 새로 풀어서 사용을 해주세요. 어차피 직접 수세미에 세제를 짜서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적은 양으로 설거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절약도 되고 세제를 덜 먹어서 건강도 챙기고 환경오염도 방지할 수 있는 일석삼조의 설거지 방법입니다. 살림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